여러분은 쓰레기통에 세균 바이러스가 많다는 사실을 아시고 계신가요? 그런데 안타깝게도 아직도 쓰레기통을 직접 손을 대고 뚜껑을 여시는 분들이 많다고 합니다. 이제는 휴지통을 손대지 말고 열어보시는 건 어떠신가요? 이렇게 가까이 가서 동작만 해주면 뚜껑이 열리는 휴지통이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한번 쓰기 시작하면 만족도 120%를 자랑하는 샤오미 토뉴 스마트 쓰레기통입니다. 주변에 보면 쓰레기 봉투를 교체할 때 장갑을 끼고 교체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샤오미 스마트 쓰레기통은 전면부 버튼만 누르면 쓰레기 봉투 교체도 자동으로 해줘서 쓰레기통을 비울 때 손으로 직접 봉지를 묶을 필요도 없습니다. 휴지통 뚜껑 밀폐 능력도 뛰어나서 집안에 악취가 퍼지는 것도 손쉽게 관리 가능합니다. 대중적인 전자제품 브랜드인 샤오미의 대풍량 음이온 헤어드라이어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드라이어는 강력한 성능과 편리한 기능으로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고 있죠. 첫 번째로 이 드라이어는 슬림하고 가볍게 디자인되어 있어서 손에 편하게 잡히고 사용하기에 편리합니다. 또한 UV 코팅 처리로 먼지와 긁힘에 강하게 만들어져 기계의 손상을 예방해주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정전기가 일어나는 건조한 모발을 사용하면 탄력있고 부드러운 머릿결을 만들어 볼 수가 있습니다. 내장 응축 바늘은 공기 중에 수분을 응축시켜 미세한 수분 이온으로 분무를 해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발생한 수분 이온은 모발에 닿아 정전기를 줄여주며 윤기 있고 생기 있게 가꿔주고 있습니다. 또한 2000rpm의 회전 속도이지만 적은 소음을 내며 풍부하고 강력한 바람으로 빠르게 모발을 건조해주는 동시에 온도가 안전 범위를 초과하면 자동으로 전원을 차단해주고 있습니다. 이 드라이어는 디자인과 성능, 편리한 기능 등 여러가지 면에서 매력적인 제품입니다. 만약 건강하고 매끈한 머리카락을 원한다면 샤오미 이온 헤어드라이어를 고려해보세요. 그리고 항상 새로운 제품을 찾아보고 소비자 리뷰를 확인하는 것을 잊지 마세요. 전작인 미워치 라이트보다 10% 더 커진 스크린 비율로 출시된 샤오미 레드미 워치 2 라이트입니다. 고해상도와 컬러풀한 색으로 더 많은 디테일이 표현되게 만들어졌는데요. 세 가지 프레임 컬러와 100개 이상의 워치 페이스로 사용자의 취향대로 즐겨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17가지의 프로페셔널 모드와 100개 이상의 확장 운동 모드가 제공되어 원하는 목표를 달성할 수 있도록 도와주고 있습니다. 방수 처리와 GPS 기능이 제공되며 산소 포화도 측정 기능이 추가되어 수면 모니터링을 해주기 때문에 수면 중에 어떠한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파악할 수가 있습니다. 이 모든 기능은 휴대폰 어플과 연동되어 여러분의 몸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히 알 수도 있습니다. 배터리는 한 번 충전으로 최대 10일 동안 사용도 가능합니다. 기존 1세대보다 0.7kg 더 가벼워진 1.2kg의 작은 사이즈이지만 고정밀 센서와 측정 범위가 더 넓어진 샤오미 스마트 체중계입니다. 50g의 미세 변화도 감지하여 방금 먹은 음식과 물 한 컵의 무게까지도 측정해줍니다. 사람의 몸무게만 측정해주는 게 아니라 사물의 물건까지 측정해주는 저울 모드가 가능해져 효율적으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미핏 어플을 연동해 신체 밸런스를 기록해서 매일매일 달라지는 몸무게를 기록해보세요.
1.2kg밖에 안되는 무게이지만 50 에어와트의 흡입력을 자랑하는 샤오미 미 무선 청소기 라이트입니다. 사이클론 마이크로홀 필터, 필터솜, 고효율 HEPA 필터로 3단계 여과 시스템을 거쳐 미세먼지까지 빨아들이는 강력한 흡입력을 자랑합니다. 부드러운 브러쉬를 사용해 섬세하게 청소하여 바닥이나 카펫이 손상되지 않습니다. 헤드를 바꿔 낄 수 있어 두 가지 흡입 모드를 다양한 용도에 맞게 선택할 수도 있습니다. 깔끔한 화이트 디자인으로 실시간 온도를 표시해주는 샤오미 미 스마트 전기포트입니다. 5가지 모드로 보온 모드를 조절할 수 있으며 어플로 원격 조절도 가능합니다. 영국 브랜드 스트릭스의 온도 조절기를 탑재하여 3중으로 안전보호를 해줍니다. 1.5리터의 대용량이며 저소음으로 늦은 밤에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순간적으로 떠오르는 아이디어나 영감을 기록하기 좋은 샤오미 드로잉 태블릿입니다. 반응이 빠른 감압 기술을 적용하여 원하는 선의 굵기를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무게가 7g인 가벼운 펜으로 패드에 부착하여 어디서든 편리하게 사용도 가능합니다. 비싼 태블릿을 구입하기 꺼려졌다면 2만원대로 저렴하게 부담없이 이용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